대영제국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스튜디오가 아닌 처음으로 이 현장에 나왔는데요. 지금 여기는 부산에서 열리고 있는 국제해양방산전시회 마덱스 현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저희 대영 채널이 어 좀 단독 이슈를 좀 소개해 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함정은 복합전, 유무인 복합전을 할 수 있는 해양 환경을 구축하게 해주는 함정이 이제 요 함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현재 저희가 해군본부 전평단에서 건조 가능성 검토 사업을 수주를 해서, 네네, 수주를 해서 지금 현재 그 건조 가능성 검토 작업을 진행 중에 있고요.
예. 아, 수주를 하셨어요? 예. 예.
보시는 것처럼 이함과 착함을 분리할 수 있는 그 활주로가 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예.
만재 배수량은 사만 천오백 톤 정도 되고 최고 속력은 이십삼 노트입니다.
아.
이 함정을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수상, 수중, 공중에 있는 유무인 함정, 그 유무인 체계를 전부 다 통합해서 지휘할 수 있는 함정으로 설계가 돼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느낀 게, 원래 경쟁사도 비슷한 컨셉을 내놨는데, 이게 보, 봤을 때 굉장히 좀 현실적인 아니라고 많이 보여지거든요.
네. 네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사실 그 길이가 한 이백사십 미터 정도 되고 폭이 이제 한 육십 미터 정도 되는데요. 요 함정은 사실 지금 현재 저희가 운용하고 있는 독도함하고 마라도함에서 조금만 좀 성능 개량하고 사이즈를 좀 키우게 되면 얼마든지 운용이 가능해서 위원님 말씀 주신 것처럼 좀 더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해군이 단순히 이제 유무인 이런 복합체계를 운용할 수 있는 통제함도 필요하지만 대형 수송함 역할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이번에 내놓으신 안을 보면서 아, 요거는 그래도 두 가지가 좀 복합적으로 엮여 있는 것 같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딱 보는 순간 어, 해군의 좀 요구도를 많이 좀 받아들이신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사실 지금 이제 항공모함은 좀 논란이 있기 때문에 뭐 언급하기 그런데, 뭐 향후에 뭐 맞는 기종이 있다라면 그렇게 운용할 수도 있는 좀 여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저희가 이번 마덱스 이공이오에서 준비한 잠수함 모, 그, 모델은 총 세 가지인데, 그 중에서 미래형 신개형 잠수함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어, 보시는 바와 같이 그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인 선형에 걸맞게 그 함수가 굉장히 유선형으로 잘 뽑혀 있고요. 그 다음에 세일 형상이 기존 잠수함보다 좀 앞쪽으로 나와 있으면서 굉장히 유선형으로 잘 예쁘게 좀 빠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맞아요. 예. 예.
그 다음에 함수타가 들어갔다 뺐다 들어갔다 뺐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그 수납식 함스타를 적용했고, 이 함미타도 어, 지금 엑스타를 적용했는데, 엑스타를 적용하면 기본적으로 기동성과 조종 성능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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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런데 요거는 엑스타 중에서도 요 뒤에 옆에 보시는 수출형 잠수함에 비해 훨씬 더 유선형으로 예쁘게 좀 빠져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예. 예. 아.
그 다음에 이 잠수함이 가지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요 이제 림구동 추진기인데요.
예. 리무동 추진기.
예, 림구동 추진기는 뭐 이 림과 전동기가 일체화된 형식으로 해서 수중방사소음을 크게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예.
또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전자광학 체계를 삼백육십 도 감시가 가능한 파노라믹 전자광학 체계를 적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 파노라믹 전자광학 체계를 뭐 독일의 헨솔트나 프랑스의 사프란 같은 업체에서 개발을 완료했고 다른 나라에서는 아직 적용한 데가 없는데요.
아. 예.
기존의 전자광학 체계는 이제 올리게 되면 파네, 카메라가 한 대밖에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서 그 전자광학 체계가 돌아가면서 전방향을 다 사-, 촬영을 하고 내려와야 되는데 그게 통상 한 사 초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예, 맞아요. 예. 아.
그런데 지금 이 파노라믹 전자광학 체계는 여섯 대의 카메라를 사방에 다 설치를 해서 올려서 찍고 바로 내려와가지고 완전히 그 신속한 감시 정찰도 가능하고 피탐 성능을 크게 개선시킨.
아. 그러니까 요즘 차 보면 이렇게 panoramic view 보듯이 그렇게 할 수 있는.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한화 시스템하고 한화오션이 현재 이거를 같이 개발해서 탑재하려고 현재 검토 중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그 보도자료를 통해서 이거 사진을 봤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보면서 선형이 좀 다르다, 기존에 나왔던 거하고.
네. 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이게 단순히 추진기관이 재래식이 아니라 뭐 에스엠알이나 이런 걸 좀 생각하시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좀, 저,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서 혹시 그런 것도 염두에 두신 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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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뭐, 모든 게 다 열려 있고요. 이게 사실 이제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얼-, 얼마든지 바꿀 수 있, 있도록 지금 설계를 하는 것이 저희.
네. 그래서 이제 선형만 봤을 때는 기존 잠수함보다는 굉장히 고속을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설계를 한 게 아닌가 해서, 현재 나온 여러 컨셉 중에 가장 지금 우리 국내에서 봤을 때는 가장 좀 선진화된 미래형 잠수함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 오늘 바쁘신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뭐. 아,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대한민국 국방에 큰 힘이 됩니다.